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월 27일 대림 제1주일 마태오복음 24장 37절에서 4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노아 때처럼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홍수 이전 시대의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면서 홍수가 닥쳐 모두 휩쓸어 갈 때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그때 두 사람이 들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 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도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유튜브나 넷플릭스는 물론 케이블 TV조차 없던 어린 시절, 신문에서 제일 꼼꼼하게 보았던 것이 바로 TV 편성표였습니다. 행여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방영 시간을 미리 확인했던 것이지요. 주말 저녁에 편성된 주말의 명화와 토요명화는 그중 가장 기다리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졸음을 참아가며 늦은 시간까지 가족들과 영화를 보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대림 제1주일인 오늘은 전례력으로 새해 첫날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대림 시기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성탄과 재림을 잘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하지요. 네 개의 초를 한 주마다 하나씩 켜가며 깨어있음, 회개, 기쁨, 그리고 임박한 성탄을 묵상하게 되는데 오늘 독서와 복음은 그 첫 번째 주제인 깨어있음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깨어있음은 주말의 명화를 기다리던 그 마음과 어느 모로 보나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 누가 억지로 시키거나 꾸지람을 들을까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깨어있음이니 말입니다.
물론 복음이 이야기하듯 예수님의 성탄과 재림이 누군가에게는 간절히 기다리는 순간이 아닌 두려운 심판의 때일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오늘 독서는 우리에게 주님의 빛 속에 걸어가자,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십시오 라고 간곡히 당부합니다. 특별히 대림 시기 동안 기도와 절제, 그리고 자선을 통해 이러한 초대에 기쁘게 응답하며 우리가 고대하는 예수님과의 복된 만남을 잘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대림 시기 동안 주님과의 복된 만남을 준비하고 싶습니다. 클라렛 선교수도회 박재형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